What are you thinking? My ultimate is charging. What are you thinking? What are you thinking?
<laughs>
Five, four, three, two, one.
오른쪽?
Attack commences.
아하하. 아하, 왜 나야? 방금 좀 깔아주지. 응? 대체 뭐하냐? 아이씨, 이거 왜 이렇게 피가 많이 달아있냐?
아니.
아이씨, 야이씨. 쟤네 나 다 쳐맞아 공격기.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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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에이치피. Literally.
바보 어디야?
아까비. 조져 그냥.
The payload has reached the checkpoint.
아, 선 넘네.
우리 삼 일이야.
어어어어어어어어어.
아하하.
야, 너 죽으면 안 된다.
너가 죽는 것 같은데? 오.
살았다 살았어. 제이샷이 살았어. 너 죽지마.
야. 아!
선 넘네 진짜.
아니, 씨, 니가 위도우를 같이 봐주던가.
응, 다무세연?
니가 니가 어? 와주지도 않고 위도우와 프리 딜로 냅둬두고 어? 나 어떡하라고.
내가 뭐, 뭐 홍길동이야? 사방팔방이야 뭐?
어, 니가 시프트 쓰고 어? 딱 썼으면 이겼잖아. 내가 피 사십구 남기고 졌네.
예명하네.
넌 왜 졌냐? 아나한테 미치냐? 그러면 너 어떻게 뽕검을 쓸라 해?
해냈다 해냈어. 넥센이 해냈어. <laughs>
아, 진짜 선 넘네. 빨리 안 와? 어, 가자마자 죽었네. 싫어요?
아유.
아유?
이렇게 좋은 날. <clears throat> 해냈다, 해냈어. 우리를 해냈다.
큰일 났다. 안 해, 이씨. 안아, 안 해. 안아, 안 해.
해냈다, 해냈어. 부산이 해냈어.
지리아 할 거야, 지리아.
One kill.
해냈다, 해냈어. 부산이 해냈어. 해냈다, 해냈어. 부산이 해냈어.
난 실전에 있어.
야!
야, 야, 에너지 개빨리 차. 안 돼, 물리면 안 돼.
Où en étais-je?
해냈다, 해냈어. 두산이 해냈어.
우리가 해냈어. <laughs> 비트 따라 움직여. 아, 안 돼, 안 돼.
Personne n'échappe à mon regard.
어라, 우리 위도가 많이 힘들어 보여요. 그냥 기분 삼아서 방금.
아, 까비잖아.
죽나요, 제이샷? 까비. 야, 나 피딱 십이야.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아, 진짜 선 넘는다.
I'm on fire.
하유! 해냈다 해냈어 두산이 해내서.
나 자탄 있어. 아니 왜 요즘 사람들은 메르시 뽕 주냐? 야 겐지 잡아. 겐지 피따길이야.
야! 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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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나! 한 대만! Nice! 아유 아유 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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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궁 써버렸어 실수로.
아 달리아가 그럼 그렇지.
어허, 선 넘네. 길동이야. 야타야지. 일장들 티백이 오지게 터뜨려준다. 좋아 받아. 좋아요 구수. 주면 뭐해, 바로 뺏기는데.
음, 음, very good.
아우 shit, my head bro.
Essayons encore une fois.
위도우 먼저 봐야 되는데.
날라가버렸지 뭐야. 아우 no. 우리 위도우도 같이 터져버렸지 뭐야.
Feel so good.
뭔 필수굿이야.
음, 기모대.
<laughs> 뭐가 안 돼 임마 다들.
아, 이걸 뚝을 못 가.
야, 한 대. 위도우 부자 붙여놓을게.
아, let me get him. 오, 오, 오케이.
안 돼요.
아니. 아, 딜각이 진짜 잘 나온다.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Alright, alright, guys, let's go, let's go. 위도우는 아직까지 안 따였어?
Helden sterben nicht.
아, 어떻게 좀 화물도 안 밀고 레전드다.
컷! 위도우 내가 잘라야 돼? 겐지도 내가 잘라야 돼? 우리 위도우는 가만히 서 있게 우리가?
The enemies of Talon will be eliminated.
오케이 nice. 빨리 합시다. 일 좀 합시다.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붙여놨는데 더 쳐맞으면 죽죠. 아 nice죠? 부자 붙여놨죠? 위도우? 위도우 위도우 피따길. 야 위도우 헤드. 왜 위도우 헤드 안돼.
I need healing.
아, 위도우 헤드만 때렸는데.
야, 위도우 진짜 스치면서 <laughs> 안해.
위도우 헤드만 때렸는데.
<clears throat> 헤드 깠어.
응, 니가 까했어. 야, 나, 나 초월 있어. 초월, 초월 도구 가자, 초월 도구.
한 번을 보란듯이 넘어버려.
가자! 비비자! 해내자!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뭐해, 우리 팀. 아. 무슨 게임을 시작하면 좀. 아, 크레딧 중복 싫어요?